오늘은 8월 24일 오전 8시인데요. 이제 새로운 운동을 한번 시작해보고 싶어서 수영 등록하러 가려고요. 제가 130kg일 때는 저한테 맞는 옷 찾기도 힘들었었는데 37kg를 감량하고 나서 드디어 저한테 맞는 수영복이 생겨서 9월 2일부터 화, 목 오전에는 수영 기초반 등록했고요. 오후에는 그대로 해왔던 것처럼 웨이트하고 또 운동하고 이렇게 또 감량을 해보려고요. 운동은 잘 못해도 운동을 하면서 몸을 쓰고 또 거기서 오는 에너지가 좋다 보니까 요새 운동에 너무 재미를 붙인 것 같아요.
항상 먹고 있는 수요일 오후 5시 식단이고요. 저는 4끼를 이 메뉴 그대로 먹고 있어요. 고구마 150g, 닭가슴살 100g, 그리고 모든 야채, 팽이버섯 구운 것, 아스파라거스, 상추쌈 이렇게 해서 먹으려고요.
그동안 37kg 감량한 저한테 스스로 선물을 주고 싶어서 이번에 새로 나온 갤럭시 Z 플립하고 갤럭시 워치 4를 사전 예약했었는데요. 또 이걸 계기로 좋은 동기부여 돼서 배달음식 돈 <laughs> 아껴서 유용하게 쓰면서 건강하게 기분 좋게 감량해 나가려고요.